오늘은 2024 부활절 전도축제 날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시다. 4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4월 1일 월요일 새벽 5시에 있습니다. 4월 다음 세대를 위한 자녀 축복 기도회가 4월 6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세례자 교육이 4월 7일 주일 점심 식사 후 2층 유아실에서 있습니다. 세례식은 4월 14일 주일 2부 11시 예배 때 있습니다. 4월 온가족 연합찬양 예배 및 찬양선교단 헌신예배가 4월 14일 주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2024년 1학기 다음 세대 제자학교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시작됩니다. 일정은 아래와 같으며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성전도 특공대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2층 유아실에서 모입니다. 전도하는 일에 힘씁시다. 총회 주일입니다. 세례교인 1만원 헌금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에서 6월 교회 청소공사 담당 안내입니다. 주보를 참조하셔서 맡은 구역을 깨끗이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업 소식입니다. 김철주 이예솔 성도님 가정에서 골프용품 매장 골마켓을 개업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떡은 이승규 장로님, 오세정 권사님 가정과 오병환 집사님 가정에서 제공하셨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강단꽃은 권사회와 김혜자 권사님이 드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 1부 예배기도는 한영준 안수집사님, 2부 예배기도는 배수덕 안수집사님입니다. 다음 주 저녁 찬양 예배기도는 김숙희 권사님이, 특송은 윤용준 김주희 성도님 가정에서 담당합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사며, 사여 목장이, 다음 주는 오여 목장이 예배를 인도합니다. 오늘 주방봉사는 파려, 구여 목장이, 다음 주는 부부일 목장이 담당합니다. 부활하시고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한 주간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